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엑시노스의 갈 길 바쁜 업그레이드라는 주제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 내년 초에 나오는 갤럭시 에스 이십사에 들어갈 에이피인 그 엑시노스 이천사백과 스냅드래곤 팔 삼 세대 에이피가 모두 공개됐습니다. 이 엑시노스 이천사백에 이어서 스냅드래곤 서밋 행사를 통해서 스냅드래곤 팔 삼 세대 에이피도 공개됐죠. 아, 두 에이피에 대한 아, 베일이 벗겨진 상태입니다. 그 엑시노스 이천사백 같은 경우는 아, 삼성 입장에서 보면 엑시노스 이천이백 이후 상당 기간이 지나서 아, 칩의 최적화에 시간을 벌었다는 점, 그리고 삼성의 패키징 기술, 그리고 파운드리 수율이 좋아지고 있다는 희망적인 소식이 들려왔기에 엑시노스 이천사백의 기한이, 아, 조기 기한이 예상돼 왔었는데요. 시장 관측대로 된 셈입니다. 엑시노스 그 이천사백의 씨피유 성능은 아, 기존 엑시노스 이천이백 대비 아, 일 점 칠 배, 그 칠십 퍼센트 나아졌고, 아, 신경망 처리 장치인 엔피유 같은 경우는 전작보다 아, 열다섯 배가량 개선됐다는, 어, 얘기가 나왔었죠. 하지만 그 비교 대상인 엑시노스 이천이백이 이 년 전에 출시됐던 에이피고, 어, 시장에서 실패한 제품이었다는 점에서 제품 성능 개선과 관련해서 그 인상적인 숫자에 과도하게 현혹돼선 안 된다는 말씀도 드렸습니다. 예, 반면 그 엑시노스와 경쟁하게 될 스냅드래곤 팔 삼 세대 에이피는 아, 삼성 사 나노인 엘피피 플러스 노드로 제작되는 엑시노스 이천사백과 달리 티에스엠씨 사 나노인 엠포피 노드로 제작됩니다. 여러 그 벤치마크 테스트 결과를, 어, 종합해서 놓고 보면 라이벌인 엑시노스 이천사백은 너끈히 제칠 것으로 보이는 게 바로 스냅드래곤 팔 삼 세대 에이피입니다. 이 삼성으로서는 속이 타들어갈 것으로 봅니다. 아, 지지부진한 엑시노스에 자극을 주기 위해서 엑시노스 이천삼백 출시까지 접었고 스냅드래곤 팔 이 세대 에이피를 아, 갤럭시 에스 이십사 모델에 전량 탑재하는 강수를 뒀던 게 삼성입니다. 아, 그런데 엑시노스 이천사백이 이전보다 많이 개선됐다고는 해도 이 안드로이드 진영에서 최고 에이피라는 월계관을 쓰기에는 아직 역부족인 게 사실입니다. 이 얘기를 그 다시 꺼내는 이유는, 어, 벌써부터 엑시노스 이천오백의 사양이 루머 형태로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건은 그 유명 tipster인 레베그너스의 업로드 내용인데요. 눈에 띄는 게 적지 않습니다. 이 엑시노스 이천오백의 스펙과 관련해서 주요 키워드를 한번 뽑아봤는데요. 이 세 가지를 꼽자면 바로 삼 나노, 아, 엘피디디알 파이브 티 그리고 알디엔에이 포라는 생각입니다. 이 키워드는, 어, 모두 엑시노스의 경쟁자인 퀄컴 스냅드래곤 칩인, 아, 스냅드래곤 팔 사 세대 에이피와 연관된 것이라는 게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이 먼저 레베그너스는 엑시노스 이천사백이 삼성의 삼 나노에서 제작될 것으로 봤습니다. 사실 이는 최근 열렸던 스냅드래곤 서밋 행사에서 퀄컴 경영진의 발언과도 깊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아, 스냅드래곤 서밋 행사 당시에 아, 내년인 이천이십사 년 이맘때쯤 공개될 아, 스냅드래곤 팔 사 세대 에이피가 아, 티에스엠씨, 삼성 삼 나노 중 어느 곳으로 갈지를 묻는 아, 질문에 퀄컴의 그 알렉스 카투지안 부사장은 지금 답변하기는 적절치 않다며 티에스엠씨와 삼성을 모두 시험대에 올려놓고 검증하고 있음을 아, 시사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해외 아이티 전문지 노트북 체크 같은 경우는 이 퀄컴이 삼성에서 스냅드래곤 팔 일 세대 에이피를 맡겼다 실패했던 악연에도 불구하고 이 팔 사 세대 에이피는 다시 삼성에 맡길 수 있다는 보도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 퀄컴 내부에서 삼성의 삼 나노 샘플 결과에 흡족했다는 것인데요. 이 자신과 갤럭시 폰에 같이 탑재되는 스냅드래곤 팔 사 세대 에이피가 이 삼 나노에서 제작되는데 엑시노스 이천오백도 당연히 삼 나노를 선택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만약 일부 시장의 관측대로 스냅드래곤 팔 사 세대 에이피가 삼성 삼 나노에서 제작된다고 가정하면 삼성 파운드리로서도 수율이 관건이 될 수밖에 없고 엑시노스 제작을 통해서 다른 에이피 유치를 위한 워밍업에 더 치중할 것으로 봅니다. 그런 맥락에서 엑시노스 이천오백이 삼성 삼 나노의 첫 대형 수주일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를 통해서 퀄컴 에이피의 유치, 더 나아가서 사 나노에서 이미 어, 유치에 성공했던 에이치피씨용 칩도 삼 나노에서 성과를 내는 방향으로 갈 것으로 봅니다. 또 유의 깊게 봐야 할 게 모바일용 디램인 엘피디디알 파이브 티의 탑재인데요. 아시다시피 엘피디디알은 스마트폰과 태블릿 등 모바일 제품에 들어가는 디램 규격입니다. 이 저전압에서도 어, 동작이 가능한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엘피가 low power를 의미하는 것이죠. 이 엘피디디알 파이브 티는 엘피디디알 파이브 엑스의 성능을 업그레이드한 제품입니다. 아, 다음에 나올 버전 팔 세대 제품인 엘피디디알 식스가 이천이십육 년 공식 출시되기 전에 최고 사양, 아, 메모리가 엘피디디알 파이브 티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 하이닉스가 바로 이 엘피디디알 파이브 티 디램을 스냅드래곤 팔 삼 세대 에이피에 채택하기 위해서 퀄컴과 성능 테스트를 했고, 어, 결론적으로 인증도 받았다는 소식도 나왔었습니다. 이 퀄컴이 스냅드래곤 서밋 행사에서 오피셜로 밝힌 내용인데요. 이 삼성으로서는 또 자존심이 상하는 대목입니다. 이 스냅드래곤 팔 삼 세대 에이피가 성능 테스트를 한 만큼 비용 부분에서 퀄컴이 인내할 정도만 된다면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디램을 탑재할 가능성이 크다고 봐야 합니다. 아, 그런 만큼 삼성으로서는 내년 하반기에 나오는 엑시노스 이천오백이 아니라 스냅드래곤 팔 삼 세대 에이피와 맞서기 위해서 이번에 나오는 엑시노스 이천사백에 곧바로 엘피디디알 파이브 티를 탑재하는 방안도, 어, 검토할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아, 다만 엘피디디알 파이브 엑스에 비해서 엘피디디알 파이브 티의 성능이 나아졌다고는 해도 비용 부담도 고려해야 될 요인이기 때문에 아, 삼성으로서는 고민할 것으로 보는데요. 엑시노스 이천사백의 가격을 너무 올리는 데 따른 부담이 적지 않을 것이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되면 엘피디디알 파이브 티 탑재가 엑시노스 이천사백을 건너뛰고 이천오백으로 미뤄질 가능성도 있다는 생각입니다.
이 마지막 키워드는, 키워드가 바로 알디엔에이 포인데요. 이 알디엔에이 포는 삼성 엑시노스의 고질적 약점인 지피유와 관련된 것입니다. 아, 엑시노스, 어, 지피유 성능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삼성은 그 에이알엠의 말리 지피유를 버리고 에이엠디 알디엔에이, 어, 지피유와 협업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엑시노스 이천사백 같은 경우는 에이엠디의 알디엔에이 쓰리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하는 엑스클립스 구사공 지피유를, 지피유를 탑재했었습니다. 이 삼성은 엑시노스 이천사백 발표 당시에 이 에이피 성능에 대해서 설명하면서도 지피유 성능 개선 폭은 어, 공식적으로 밝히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아, 삼성으로서는 아픈 부분이고 민감한 부분입니다. 엑시노스 이천이백이 호평을 바-, 혹평을 받았던 게 지피유 성능이었음을 감안하면 아, 이런 삼성의 조치는 아, 사뭇 의외였는데요. 역으로 보면 엑시클립스 그 구백사십 지피유가 raster화 및 ray tracing 성능이 이전 대비 향상됐다고는 하나 스냅드래곤을 제치기에는 아, 아직 부족한 부분이 있다. 여전히 장족의 발전이 필요하다는 것을 시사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아, 그런 맥락에서 엑시노스 이천오백이 알디엔에이 포를 기반으로 한 지피유를 내놓는다는 것은 주목해야 할 포인트라는 생각입니다. 전반적으로 엑시노스 이천오백의 스펙을 보면 이천사백보다 비용 부담이 상당히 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삼 나노 노드를 활용하고 모바일 디램도 가장 최신 버전을 쓰고, 어, 쓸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결국 스냅드래곤을 따돌려야 한다는 아, 삼성의 절박감이 자리한다고 보는데요. 이 삼성으로서는 엑시노스가 스냅드래곤과 성능에서 어깨를 겨뤄야 파운드리도 살아날 수 있습니다. 이 퀄컴 스냅드래곤의 갤럭시폰 탑재 비중을 지렛대로 어, 퀄컴 칩의 삼성 파운드리 유치를 내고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결국 이는 엑시노스의 성능이 담보돼야 아, 가능한 얘기입니다. 비용 부담을 무릅쓰고서라도 칩 성능 업그레이드를 삼성이 꾀할 것으로 봅니다. 아, 더구나 퀄컴 같은 경우는 어, 누비아 인수로 자체 씨피유 코어인 오라이온 코어를 이번에 만들었습니다. 아, 자신의 씨피유인 스냅드래곤 X에만 이 오라이온 씨피유가 아, 이번에는 탑재되겠지만 내년 하반기 나오는 스냅드래곤 팔 사 세대 에이피부터는 이 오라이온 씨피유가 아, 에이피에도 탑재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삼성 입장에서는 더 바짝 긴장해야 하는 대목입니다. 이 퀄컴은 이 벌써부터 오라이온 씨피유 띄우기에 여념이 없는 상황인데요. 달리 보면 그만큼 성능에 자신이 있다는 얘기도 됩니다. 이 퀄컴은 새 오라이온 씨피유 코어를 가까운 시일 내에 피씨뿐만 아니라 모바일용 스냅드래곤 칩에도 어, 적용하겠다고 수차례 공언해 왔습니다. 이래저래 삼성으로서는 스냅드래곤과의 경쟁이 어, 상당히 버거워지고 있다는 느낌도 듭니다. 이런 점을 잘 봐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오늘은 엑시노스 이천오백의 스펙 업그레이드를 퀄컴과의 경쟁 구도를 통해서 한번 어, 따져봤습니다. 감사합니다.